안녕하세요, 김쇼퍼입니다. 이번 영상은 숨어있는 꿀 신발을 찾아서, 요즘 신발들을 진짜 살 게 없다라고 많이 느끼거든요. 그래서 어떤 신발이 좀 괜찮을까를 찾아봤어요. 좀 아직은 저평가돼 있다? 그런 신발들인 것 같아. 사람들이 아직은 많이 찾지 않는, 가격들이 정가보다 다 저렴하긴 해요. 다는 아닌가? 몇 개는 저렴하다. 그래서 그런 신발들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는 아디다스 웨일스 보너 SL76 Yellow Core Black이에요. 아디다스랑 웨일스 보너랑 협업한 제품들은 꽤 많지만 이 SL76 시리즈 신발들은 아니 저평가가 되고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SL76 자체가 좀 런닝화 계열로 나왔대요. 이 SL이 슈퍼 라이트, 엄청 가볍다, 그런 뜻이라고 합니다. 전반적으로 컬러는 이제 말한 것처럼 이제 옐로우랑 검정이랑 컬러가 전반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소재를 보자면 이제 스웨이드랑 메쉬 소재랑 가죽 소재 이렇게 전반적으로 융합이 되어 있습니다. 쉐입도 굉장히 슬림하죠. 슬림한 쉐입이 되어 있어가지고 좀 트렌드에 맞는 그런 스니커즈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니츠카 타이거도 이런 신발들이 꽤 있는데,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아디다스 웨일스 보너가 좀 더 컬러 면에서 좀 덜 부담스럽지 않나. 오니츠카 타이거도 너무 쨍한 노랑이 생각하는데 얘는 그래도 노랑이 그라데이션 들어가 있잖아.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매칭하기 쉽고 포인트 주기에도 덜 부담스러울 것 같은 컬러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 좀 플레어 진이 굉장히 인기가 많은 편인데 거기에도 매칭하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을 생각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제품 되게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 데님이랑 신었죠? 데님이면 뭐 이번에도 많이 입힐 거니까 그런 면에서 좀 활용도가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고, 뭐 카고 팬츠도 좀 괜찮다 생각합니다. 브라운 컬러는 좀 에바고, 검정색 뭐 면바지나 뭐 chino 팬츠도 괜찮을 것 같고, 그래서 데님이나 chino 팬츠, 면 팬츠, 뭐 카고 팬츠 뭐 이런 것들에서는 다 괜찮게 소화가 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생각을 해서 충분히 한번 뭐 이런 좀 컬러 있는 신발, 노란색 컬러를 찾는다든지 좀 컬러감 있는 신발을 찾는다면 이 신발을 선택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가격은 크림에서는 정가보다는 살짝 저렴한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남자 사이즈만요. 여자 사이즈는 좀 비싸더라고요. 여자 사이즈는 아직 좀 비싸고, 좀 비싼데 뭐 그래도 엄청 비싼 건 아니에요. 250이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는데 뭐 사이즈가 없는 것 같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가격대가 뭐 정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어요. 정가에서 엄청나게 좀 비슷비슷한 수준이라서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가격이지 않나라는 생각에서 한번 뽑아봤습니다. 두 번째는 Keen Jasper Suede Sneakers Camel 컬러를 선택을 했는데요. 개인적으로 제스퍼 라인 중에 이 컬러가 제일 예쁘다고 생각을 해요. 이번에 저도 타임스퀘어 가가지고 한번 신어봤는데 생각보다 귀엽고 좀 전반적인 뭐 스타일링하기 쉬운 신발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신발도 괜찮겠다 생각이 들었고, 또 좋은 점이 지금 끈이 하늘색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끈을 좀 바꿔서 뭐 보라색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뭐 좀 다른 색깔의 끈, 약간 여기 보시면 이제 블루 계열을 썼죠.
그런 식으로 끈을 좀 바꿔서 하면 또 새로운 신발의 새로운 느낌을 낼 수 있겠다. 그러면 활용도 면에서 너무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신발도 뽑아봤습니다. 전반적으로 스웨이드로 돼 있고 지금 하늘색 컬러가 이게 이제 기본적인 느낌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킨 제품들이 아웃도어 활동에 좀 특화된 신발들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신기 좋을 것 같기도 하면서도 또 일상 룩에도 전반적으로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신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시면 데님이랑도 입었고 이렇게 귀엽게 신으시는 것 같아요. 되게 귀여운 맛이 있는 것 같아, 신발 자체가. 귀염귀염해. 옛날부터 인기가 많았지만 아직 그래도 뭔가 주류 같진 않아요, 이 신발 자체가. 그래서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은 소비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아가지고 이 신발 가면 아직은 사볼만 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뽑아봤고요. 핑크색도 있는데 좋은 것 같습니다. 핑크색도 살 수 있으면 좋은 것 같고, 개인적으로 제스퍼 라인이 되게 동글동글하면서 귀여운 맛이 있어가지고 뭔가 슬림하면서 동글동글하잖아. 그래가지고 참 좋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다른 신발들과 좀 차별 좀 더 좀 주는 것 같기도 하고 쉐입 면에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가격을 보면 지금 이게 이것도 정가보다 싸요. 지금 10만원 초반대 거래가 되고 있는데 발매가는 16만원, 15만 9천원인데 16만원이죠. 그러니까 한 5만원 정도 싸게 구매가 가능하니까 또 가격이 11만원이면 신발치고는 진짜 부담 없는 가격이잖아요. 그래서 되게 괜찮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좀 무난한 신발 찾으신다면 이 신발이 정말 괜찮아 보입니다. 세 번째는 Nike Air Max 1 86 Original Big Bubble인데 그냥 빨간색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거 옛날에 대학교 한 2017년 이렇게 그때부터 계속 신고 있고 집에도 아마 아직 남아있을 거예요. 요새는 많이 안 신고 있는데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신발이지 않나? 왜냐하면 컬러 같은 조합이 굉장히 좋아요. 빨강이랑 이런 흰색이랑 굉장히 예쁘게 매칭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빨강 자체도 원래 부담스러운 컬러로 생각하는데 흰색이랑 좀 조화롭게 만들어져 있으면서 엄청 부담스럽지 않게 그렇게 만들어졌다 생각을 하고, 쉐입 같은 것도 되게 큰 신발처럼 보이지만 앞쪽에 이렇게 라인 자체가 좀 좁빗하게 좀 얄쌍하게 빠져가지고 큰 느낌이 나면서도 약간 날렵한 느낌을 보여줘서 괜찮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요. 이 제품 솔직히 지금 와이드 팬츠는 계속 이제 그 인기가 갈 거잖아요. 플레어 진이 트렌드긴 하지만 와이드 팬츠는 이제 기본 아이템 됐잖아. 그런 면에서 그냥 거기에다가 이런 신발 하나는 툭 편한, 신발 자체가 편하니까 거기에 툭 걸쳐놓으면 컬러도 좋고 좀 약간 분위기가 살아나잖아. 괜찮은 신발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거든요. 설명 너무 못하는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착용감도 좋고 쉐입도 나쁘지 않고 컬러도 좋고 괜찮다. 신발이 전반적으로 빠지는 게 없다. 빠지는 게 별로 없어. 신으신 걸 봐도 베이지색 wide chino 팬츠랑 이렇게 매칭을 해도 좋을 것 같고, 또 이것도 카고 팬츠랑도 괜찮을 것 같고 와이드 데님도 괜찮고 플레어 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이 신발은 제 생각엔 안 어울린 데는 없을 것 같아. 모든 팬츠에 엄청 슬림한 팬츠 빼곤. 아무래도 신발이 좀 크다 보니까 그거 말고 이제 밑단이 조금 넓은 팬츠를 입는다면 어디든 잘 어울릴 수 있는 컬러를 가지고 있고 쉐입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재다능한 신발이라 생각해. 최근에 나나님께서도 이렇게 신발을 이거 에어맥스 1을 매칭을 하셔가지고 인스타그램에 업로드를 하셨죠. 최근 남자 룩 자체가 중성적이게 좀 빠지고 있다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스타일링도 따라 해도 충분히 좀 괜찮을 것 같다. 지금 가격은 이것도 정가 이하에 지금 구매가 가능해요. 지금 보면 발매가는 18만원입니다. 18만원인데 뭐 260 사이즈, 제 사이즈 보면 13만원에 구매가 가능해요. 좀 이것도 한 5만원 정도 할인이 되는 편이죠. 이런 면에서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고 활용도 높고 다재다능하다, 너무 괜찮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신발을 뽑아봤습니다. 네 번째는 나이키랑 슈프림이 협업한 에어포스 1 Low Baroque Brown 컬러예요. 뭐 나이키 슈프림 에어포스는 된장 컬러가 제일 유명하긴 하죠. 근데 이 제품도 처음 나올 땐 굉장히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것도 된장 컬러랑 비슷하게 약간 스웨이드 재질로 나오면 진짜 예쁘겠다라고 했는데 아주 매트한 가죽으로 나와버렸죠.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 굉장히 인기가 없었어요. 진짜로. 저도 이걸 구매했는데 아마 정가 이하에 구매를 했을 겁니다. 제가 16만원인가 17만원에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가격이 좀 오르긴 했습니다. 22만원? 20만원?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긴 한데, 이게 확실히 신어보면 전 둘 다 가지고 있거든요. 된장도 가지고 있고 이것도 가지고 있는데, 된장은 확실히 캐주얼한 맛이 좀 더 강해요. 힙한 맛이 좀 있는데 얘는 가죽이 너무 매트하다 보니까 좀 뭔가 너무 포멀한 느낌이 나요. 구두를 신는 느낌이야. 그러다 보면 좀 손이 좀 안 가는데, 근데 최근에 이게 또 손이 갑니다. 이유는 왠지 모르겠어. 근데 이상하게 뭐 카고 팬츠 약간 카키 컬러랑 입었을 때 이상하게 손이 가요. 색이 계속 보면 볼수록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모르겠습니다. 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번 시즌 자체에 이런 컬러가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예쁩니다. 그냥 신었을 때 좀 예쁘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좀 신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가격도 올라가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뭐 이런 결국 나이키 슈프림의 좀 독보적인 컬러를 가지고 있는 에어포스라면 저는 나중에는 결국엔 좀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된장포스가 저는 40만원에 구매를 했는데 지금 60만원 합니다. 저는 30만원 후반 이렇게 구매했나 아무튼. 그리고 그만큼 나이키랑 슈프림 에어포스 원 자체는 프리미엄이 있고 그런 좀 뭔가 보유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반적인 디테일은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에어포스 1이고 옆에 슈프림 있고 끈도 슈프림 컬러, 이거 슈프림들은 끈도 주고 그냥 일반적인 갈색 이 똑같은 컬러의 끈도 줍니다. 예, 이 컬러죠. 뭐 바지랑 매칭한 거 봤을 땐 데님이랑 매칭해도 충분히 예쁘고 이런 카고 팬츠랑 매칭해도 굉장히 예쁘게 잘 연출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근데 가격을 보면 발매가는 17만원인데 지금 뭐 구매를 하려면 뭐 260사이즈 제 사이즈니까 22만원 뭐 이렇게 되네요. 23만원, 20만원 중반? 좀 초중반쯤에 가격대가 대부분 형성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더 올라가지 않을까요? 마지막으로 Nike Air Max SNDR Canyon Gold and Deep Ocean입니다. 이건 뉴진스가 신어가지고 꽤 유명했던 신발이기도 한데 컬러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 컬러 Canyon Gold and Deep Ocean, 이 컬러가 제일 개인적으로는 좀 뭔가 포인트 주기도 좋고 예쁜 신발이라 생각해요. 일반적인 신발의 그런 디자인과는 확실히 다른 느낌을 주는 나이키 에어맥스 SNDR이죠. 이거는 뽑은 이유는 그냥 뭐 와이드 팬츠 같은 거에 입기에 그냥 포인트 주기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일단 뽑아봤고요. 지금 여기 밑에 입으신 이분처럼 약간 이제 여름에도 봄에도 이렇게 반팔티 입고 약간 좀 짙은 블루 계열의 데님이랑 함께 매칭했을 때 예쁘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옆에 봐도 되게 신발이 포인트가 잘 되는 것 같아요. 뭔가 깔끔하달까? 투박한 느낌이 들어도 디자인 자체가 워낙 깔끔해서 적당히 그런 우리들 옷에 우리들 스타일링이 잘 묻어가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 제품도 선택을 해봤습니다. 지금 이렇게 반바지랑 이렇게 뭐야 약간 중목 정도의 양말이랑 매칭을 해도 굉장히 좀 예쁘게 포인트가 되게 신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괜찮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퍼를 열면 이제 6453이 나오는데 이게 뭐 나이키의 고유 번호래요. 아무튼 그 나이키를 뜻한다고 합니다. 네, 지금 이 제품 가격은 공홈에도 지금 팔고 있어요. 근데 크림이 싸요. 정가 22만원인데 뭐 26만원, 뭐 10만원 중반대인데 올번 사이즈로 나왔으니까 남자 거 사려면 한 두 사이즈 up은 해야겠죠? 270이니까 20만원대, 뭐 그래도 정가보다는 조금 더 할인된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니까 이 제품도 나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공홈에도 팔고 있어요. 공홈에도 지금 사이즈가 넉넉합니다. 넉넉해요. <laughs> 공홈에도 팔고 있으니까 뭐 쿠폰 같은 거 있으면 공홈에서 사셔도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5개 신발을 한번 뽑아봤습니다. 뭐 요새 진짜 살 신발들이 너무 없다 생각이 많이 들어요. 뭐 뉴발란스, 아식스 그런 신발들은 너무 이제 흔해져가지고 좀 뭔가 특별함을 주지 않고 그냥 보통의 신발이라는 느낌이 드는데, 그래도 지금 나름 골랐던 신발들은 아직은 사람들한테 많이 신기지도 않았고 소비되지 않아가지고 나름의 좀 나만의 개성을 뽐낼 수 있는 그런 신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또 가격적인 면에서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 나이키랑 슈프림 제품 빼고는 다 정가 이하에 구매가 가능한 신발들이라 이번에 봄에 뭔가 신발을 구매할 계획이 있다면 여기서 한번 골라봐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